아, 형! 형, 시키지 마요.
왜 자꾸, 왜?
아, 시키지 마요. 아니, 왜냐면 저 촬영을 한번 더 해주세요.
왜?
먹방인데, 예, 아니, 지금 가볍게 겨울이니까 따뜻한 국물 이게 생각나니까 라면 먹방인데 조금 우리가 컨셉 잡아서,
먹방? 응. 아, 라면 좀 별거 아니야. 아, 찌 영상 도와달라고?
예, 예, 아니, 먹방 오늘 저 영상 없어서 먹방 하나 찍으려고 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열라면 이거 있는 거.
아씨. 라면 어제도 먹었는데.
아니, 오늘 한 번만 더 줘요. 아, 귤을 몇 개를 까먹은 거야, 이거.
오늘? 오케이, 알았어.
아이고. 예. 아니, 그냥 먹방이니까 편하게.
오케이, 몇 개, 뭐, 그냥 먹으면 되잖아.
예, 예, 아니, 예.
아, 잘 됐다, 그냥, 씨. 이때 먹어야지, 뭐.
그러니까 지금 하면서 라면 같이 먹고, 예, 뭐 끝나고 맛있는 거 먹던지.
오케이, 오케이.
저도 밥 안 먹었어요.
야, 그걸 먹는데 어떻게 먹어? 못 먹지.
아니, 아예 저녁에 먹으면 되죠.
뭐, 많이 먹는 거야, 맛있게 먹는 거야?
맛있게 먹는 거죠. 많이 먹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예, 해서 같이.
응.
오, 냄새 좋다.
다이소요. 그 옥수수만 팔아요?
아, 몇 번 얘기해. 판다니까. 저 새끼 저거 진짜 씨발 사람 말을 귀등으로 듣네 저거.
일단 지금 이거 불어.
아, 김치. 아니, 그니까 김치.
아니, 어쨌든 맛있게 먹어야 되니까.
아, 김치 갖다, 아!
이게, 자, 이거 불어요. 저 태기 형 어디 앉을 거야?
라면은 김치가 있어야 조회수가 잘 나오지.
이거 형 앞접시 하고.
응, 응. 아, 김치 갖고 오라고. 냉장고 두 번째 칸, 유리병 오른쪽.
예?
오른쪽 위에서 두 번째 칸.
야, 이걸 칸을 기억하고 있네.
와, 와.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야?
아니, 형, 뒤에 문 좀 열어주면 안 돼요?
왜?
문 좀. 이게 겨울 먹방이라서 뒤에 문 좀 열어주세요.
아씨.
아, 준비하시고. 액션 어디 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열라면.
이거 열라면.
아, 이거 열라면.
열라면. 인사해?
인사해야죠. 그러면 싸가지 없이 인사 안 하고 해요?
안녕하세요.
자, 잠깐만요. 저 시작 한번 할게요. 자, 아, 오늘 우잼춘의 겨울 라면 먹방
아,
네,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형 먼저 드세요.
네, 잘 끓였다.
야,
아, 안 불었네.
예, 잠시만요.
잘 끓였다 이거.
고! 이야.
와, 백반기행이다, 백반기행. 아,
아씨, 봐.
왜?
야.
40년 된 규조토 냄새가 나요 입에서. 아우, 그 복스러워.
응?
잠깐만, 이거 다시 찍을게요. 왜냐면 규조토의 형이 터져서 잘 안 당겨서 한 번만
왜?
아, 맛있게 먹어야 돼?
다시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다시 한 번만.
오케이.
예. 자, ready go!
와.
짱이다.
한겨울에 먹는 라면.
Oh yeah.
어머, 어머, 어머.
Sexy, sexy.
면의 끝까지 끝을 봐주고 어느 정도인지.
Sexy.
와. 이거 CF 같아.
와,
야.
와, 우와,
형, 쇼호스트 해라, 쇼호스트. 나 이거 살 뻔했다, 이 라면.
야, 와, 섹시,
아.
와.
섹시.
와.
자, 한 번 더 맛있게. Ready go.
힙합이다, 힙합이야, 진짜. 야, 쩐다. <laughs>
옳지, 옳지.
어? 김치?
야, 이거 보여준다고?
김치를, 우와, 씨, 빨라마. 너 다 빠냐? 우와, 씨.
음.
우임. 씨.
음, 음, 음,
아, 죄송해요. 저도 모르게 잡았어. 미안해요. 와우, 와우.
음,
자, 마무리 표정. 와. 컷. 오케이.
야.
자, 그러면 이번에 저 뭐야, 태길이 한번 태길이 먹는 거 한번 찍을게.
와,
아.
와.
자, 이번엔 태길이 한번 가볼게요.
야, 맛있어, 맛있어.
면은 뭐 아시잖아요.
아이, 그럼요.
와, 배불러.
형, 저 좀 더 드셔야 돼서 조금만.
아니, 제가 어제 설사를 하루 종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괜찮아졌어. 아무튼 최대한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니야, 그러면 태길이 억지로 먹지 마.
아니, 먹을 수 있어.
이거 열라면이나 매울 수도 있는데.
아, 맵네.
나 한번 먹어볼게. 내가 최대한 살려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미친 새끼. 이 미친 새끼.
와.
이 미친놈.
잠깐만요.
응?
속이 조금 쓰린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아니, 한 번.
아니, 야. 아니, 억지로 먹지 마, 너.
아니. 아, 내가 왜냐면 이게 최대한 맛있게 표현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억지로 먹지 마.
아, 어제, 막, 이게 막 설사를 계속 해가지고.
와, 와.
야.
이런, 씨. 이거 정말, 씨. 와, 씨. 알라마. 아이, 아이, 씨.
와. 와, 짱이다. 야, 와, 진짜 맛있게.
너 미쳤냐, 진짜?
와.
겨울이다, 겨울이야.
와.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씨. 우와, 씨.
키스를.
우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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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와, 씨. <laughs> 아, 죄송해. 나 안 먹었는데 이러냐.
음.
오, 예, 예.
야.
라면 좋아.
좋아.
라면 좋아.
좋아!
라면
와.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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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좋아.
1등. 아, 미안해, 형.
자,
나도 좀 맛있게 했었어야 되는데.
아니 근데 우리 현재 형이 듬직하네.
그래도 현재 형이,
와.
지금 영상 분량은 내가 봤을 때 한 두세 젓가락 정도만 더 하면 될 것 같거든.
두세 컷 더 필요할 것 같아.
아, 널 찍는 게 어때? 내가 지금 널 안 땄으니까 내가 지금 배가 진짜 뻥 치고 부피 아까 이만큼 먹고 지금 또 먹은 거거든?
그러니까 맞. 네.
바로?
아, 결혼식 갔다 왔구나.
그래. 그러니까, 아, 나 지금 배가 너무 불러.
아, 맞네.
진짜 너무 힘들어. 진짜 정말.
이 새끼.
결혼할 뻔했다, 씨.
너 진짜, 씨. 아, 잠깐만, 안 눌렀다. 잠깐만, 다시 할게요. 한 번.
지금 좋았는데 아깝다.
아, 오케이. 이거 안 눌렀다.
지금 딱 제일 맛있게 먹었는데.
자, 국물 소리, 국물 소리, 국물 소리. 잠깐만, 오토바이 소리 뭐야?
와, 뭔데?
아,
뭐야?
오토바이 소리. 감사합니다.
뭔데?
아, 감사합니다. 예. 갈비찜 맞아?
맞아.
아, 우리 이거 밥. 이거, 저 뭐야. 먹방 촬영 끝나, 아, 저, 아니, 오디오 소리 때문에 꼴깍꼴깍 한 번만 더 할게요.
그럼 이거를 잠깐 빼놓고,
아니, 이건 잠깐 빼놔. 우리 밥이니까.
이게 뭔데?
우리 밥. 먹방 끝나고 밥.
어?
자, 레디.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먹방 찍고 밥.
아니, 이걸 먹는 거를 찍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촬영이고요.
먹고 나서.
이걸 끝나고 뭘 먹는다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해를 못해서 그러는데 이거를 먹는데 나한테 고마워서 저걸 뭐 시켰다는 거야?
그러니까 먹방 촬영 도와주셔서 매운 갈비찜인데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지금 이만큼 먹었는데 배가 불러서 어떻게 먹어?
엥?
그게 무슨 말이야?
어떻게 먹냐고, 배가 불러서.
아니, 아, 이거는 먹방이 아니에요.
이해가 잘 안 되는, 뭔 소리야. 이거는 그냥 먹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갈비찜이에요. 이게 먹방 촬영이고 김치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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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와인 같은 거 술 마신 거 아니죠, 지금?
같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깜짝 놀랐네. 뭔 소리야?
아, 국물, 국물.
형, 약간 여기 밑에서 이렇게
국물.
아, 자, 잠깐만.
넘어가는 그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
라면 좋아. 아, 이거 형. 라면 좋아 한 번 할게요. 라면 좋아.
와.
예! 너 라면 좋아.
오.
너 이 새끼 이거 라면 좋아. 좋아. 오케이. 자, 이제 한 입 쫙 먹고 촬영 마무리.
야. 복덩이다, 복덩이.
렛. 잠깐만, 안 눌렀다. 잠깐만, 다시 레디. 안 눌렀어요. 잠깐만.
다시 바로.
레디.
이런.
액션.
아.
와. 와.
카.
아.
Yes.
와.
아, 이 형은 진짜 고수야.
오케이. 우리 밥 먹지.
와.
근데 분량이 깔끔했어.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와.
야, 나 이거 어떻게 먹어?
식어, 식어. 식어, 식어.
아니, 다 같이 라면 먹는 거 아니었어, 근데?
아니.
이걸 어떻게 먹어, 내가 지금. 배가 이만큼 부른데.
라면은 다 촬영 끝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촬영은 끝났어요.
뭔 소리 하는 거예요?
고생하셨어요. 왜?
아.
형이 촬영 도와줘서 고맙다고 이거 시킨 거예요.
매운 갈비찜이랑 찜닭이랑 같이.
먹자고.
갈비찜보다 난 라면이야. 너 죽기 전에 하나 먹으란 뭐야?
난 라면이지.
나도 라면이야.
응. 아, 라면 먹을걸.
응.
근데 아까 속이 안 좋았어.
씨발, 이거 에바지. 라면 이거 다 먹고 배부른데 이걸 어떻게 먹어? 이걸 지금 시켜가지고.
왜 배불러요?
먹방.
아니, 먹방을 찍었잖아. 배가 부르지.
아, 이건
나는.
아, 그래서?
먹방이고, 이거는 촬영이고, 아니, 이건 촬영, 먹방이고, 이거는 우리 밥이고, 끝나고, 촬영 아니고. 왜 그래요, 형? 깜짝 놀랐네.
나 이제 속이 좀 괜찮아졌어.
그래. 아니, 이게,
와.
아니, 당면 좀 드세요.
형 좀 시장하실 텐데.
당면이랑 좀 맛있어요.
아니, 라면을 무슨 이만큼을 먹었는데 무슨 시장을 해, 시장을. 와.
라면 좋아!
에? 에? 아니, 깜짝 놀랐네.
아예! 드세요. 이거 좀 드세요.
닭가슴살 아니야?
닭가슴살 몸에 좋은 거예요. 이거 갈비찜 드세요, 갈비찜.
안 먹는다고.
갈비찜 드세요. 드세요. 아, 형. 아, 시켜줬는데 좀 드세요. 아, 진짜.
사람 성의를 좀
이거를.
기분 상하게.
봐줘. 응.
와. 아, 이걸 어떻게 먹어. 아, 배불러, 나. 못 먹어! 이걸 어떻게 먹냐!
맛있는데?
라면을 거의 두 개를 처먹었는데. 방금 부벼 먹고 와서. 아니, 그럼 이거 먹방을 하지, 씨발. 무슨 라면 먹방을 한다 그래.
아니, 시청자분들 겨울에 따뜻한 국물
겨울에 라면 뭐,
따뜻한 갈비찜, 닭도리탕 이런 게 낫지.
조회수가 안 나오죠.
면이 제일 좋아요.
조회수가 안 나오죠. 태그 자체가 너 라면 먹방 볼래? 겨울철에? 매운 갈비찜 볼래?
당연히 먹방은 라면 먹방이지.
먹방 라면이잖아.
무조건이야.
그래.
아, 나 맵다.
아, 진짜. 아, 나 형 밥 다시 안 시켰어, 진짜.
좀 서운하겠다. 시켜준 사람 입장에서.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라면 이만큼 먹었는데 이거 어떻게 먹냐고.
이거 얼마 친 줄 알고.
이거 맛있는데?
아.
제가 지금 아까 라면 못 먹어갖고 이제 당면 저거 먹는데 안쓰럽고 그렇지. 라면 먹어서 했네.
와. 아.
라면 좋아. 라면 좋아.